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보수운동가로 알려졌고 또 5.18의 연구의 전문가로 알려진 지만원 씨를 저는 그저 5.18 발이나 사이비 보수 애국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보여드린 이 뉴스타운의 호외 1호는 지만원 씨가 5.18 연구를 하면서 1980년 5월 18일에 광주에 황장엽 씨가 왔다는 대문짝만한 기사를 뉴스타운 호외 1호로 발행했던 신문입니다. 저는 왜 지만원 씨를 5.18 8이고 사이비 보수 운동가로 버젓하게 여러분들에게 밝히는 이유는 제가 지씨가 운영하는 시스템클럽 홈페이지 블로그를 알게 된 것은 18년 전 일입니다. 18년 전에 저는 베트남 인터넷 전우회라는 동호회 팀에서 글을 쓰고 있던, 필명 바로잡기로 글을 쓰고 있던 김동문입니다. 어느 날 제가 살고 있는 전라남도 나주 저희 집에 인터넷 동호회 전우들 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이유는 월남전에도 참전했던 지만원 박사가 광주 사태 운운한 말을 <coughs> 이유로 광주 검찰에 붙잡혀 와서 있으니 저더러 좀 도와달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도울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만은 그 당시에 월남 참전 전우회라는 사회단체 전라남도 대표직을 맡고 있었길래 이들 전우들이 저에게 지만원 씨라는 사람의 구제운동을, 구명운동을 하러 찾아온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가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이 왜 광주 검찰에 붙잡혀 왔느냐, 아마 재판은 서울에서 받을 것 아니냐 하면서 주어진 <coughs> 원고가 제가 80년 5월 18일부터 취재 수첩에 담아놓았던 기록, 체험 수기 원고지 100매를 저희 전우들에게 쥐어주면서 내가 필요하면은 이 원고지를 법정에 제시를 해라. 그리고 관할권이 서울이면은 재판이 서울에서 열리게 되면은 제가 장거리 서울까지 갈 수가 없으니 이 원고를 재판정에 제시하고 또 내가 필요하다면은 연락을 해주면 내가 서울까지 올라가겠다 하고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게 지만원 씨라는 이름 석자를 처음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그 이후 얼마 되지 않아서 전우들의 모임체인 베인전 베트남 인터넷 전우회 동호회에서 <coughs> 지금 고인 됐습니다마는 고 김하웅 전우가 시스템클럽 국민의 함성 사무총장으로 재직하고 있으니 그것 홈페이지에 5.18 문제를 제기해 줬으면 좋겠다는 연락을 받고 그때부터 제가 시스템클럽이라는 그 홈페이지 블로그에 5.18의 체험 수기를 자세히 넣었던 것입니다. 제가 그 자료를 게재하고 있을 무렵에 역사학도라는 필명을 가진 재미거주 김대령 박사가 모든 자료를 거기에 집어넣었습니다. 김대령 박사는 다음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은 5.18 당시 서울 대학생들의 학생 운동권 중심에 섰던 사람으로서 김대중 정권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광주 사태를 논했다는 이유로 검찰에 기소가 돼서 쫓기는 몸이 돼서 미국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들을 모은 책자가 원고지 1000매에 달하는 여기 역사로서의 5.18이었습니다. 이 책도, 이 원고도 이명박 정부 당시 독립신문에 주필을 했고 역사 교수를 했던 정창인 박사가 미국에서 이 원고지 1000여 매를 들고 한국을 나왔던 것입니다. 그 원고지 1000여 매를 들고 저와 중앙불교신문 주필을 하시던 법철스님, 시사코리아 대표 발행인과 저 넷이서 이 원고를 책자를 발간할 곳을 주선하는 모임을 서울에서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자가 발간된 것입니다. 그런데 12년 전 2007년 6월 5일 시스템클럽의 홈페이지에 이런 글이 공지되었습니다. 이 글은 지만원 씨의 글입니다. 해치웠습니다. 어제와 오늘 불순 세력이 감히 공공당 간부들에게, 공공당은 당시 창당 총재로 창당했던 시스템 미래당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공공당 간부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당신도 퇴출되기 전에 나와 합칩시다. 우리 좀 만나서 얘기합시다. 이런 말로 우리 당 간부들을 포섭하려 했습니다. 그러니 이런 전화를 받으신 간부들은 이제 당신들 정체가 파악됐으니 더 이상 상대하지 않겠다, 이렇게 물리쳤다 합니다. 우리 당 간부들은 지난 MT에서 이미 저들의 정체를 파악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당에 대한 저들의 공격은 한풀 꺾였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 달 동안 참으로 많이 당해왔습니다.
우리는 저들이 마음껏 때릴 때 묵묵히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우리의 저력을 경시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의 무자비한 공격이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단 1분도 쉬지 않고 화살을 만들었습니다. 이미 화살은 등기 속달로 활시를 떠났습니다. 월요일에는 또 다른 화살이 활시를 떠날 것이고 수요일은 제3호 화살이 활시를 떠날 것입니다. 그리고 지만원은 이렇게 협박 공갈성 글을 내보낸 것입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무리들은 좌익과 연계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자비하게 공격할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얼굴을 숨긴 사람들을 노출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초량이 미국이 아니라 서울에서 공작하는 전문 공작원일 것이라는 제 짐작도 밝혀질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월남전에서 제 부하를 때린 헌병을 벌주기 위해 베트공들의 저격을 무릅쓰고 당일 밤 차를 몰아 헌병에게 달려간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제가 어찌 우리 정당을 파괴하려는 자들을 어찌 그냥 방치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속칭 내 새끼 보호에는 생리적인 반사작용을 하는 사람이다. 중간 생략하고 말미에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제가 이런 쪼무라기들에게 당하려면 살아있는 권력을 향해 너는 빨갱이다 이렇게 외치고 감옥에 가는 길을 감히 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거인에게 감히 함부로 대항하는 건 대항하는 겁없는 조무라기들에게 저는 무언가 확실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이 글과 함께, 이 공갈 협박성 글과 함께 지만원은 인터넷 언론인 뉴스타운과 뉴스타운에 가처분 신청을 냈고 자신을 비판한 논객 27명을 모욕과 명예훼손 혐의로 무더기 고소를 검찰에 했던 것입니다. 여기 보신 기록이 피고인인 제가 벌금 100만 원에 처한다는 광주지방법원의 약식명령서입니다. 그럼 왜 지만원이 저희들을 고소를 했을까요? 고소 내용이 너무나 황당한 내용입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호남 사람들을 싫어했던 이유는 바로 이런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거짓을 일삼고 헤어질 때 물고 늘어지는 성향 때문입니다. 이렇게 광주 사태 18년 연구한 사람이 전라도와 호남인들을 폄훼하면서 자신의 홈페이지 블로그에 써놓고 저희들을 고소했던 이유였습니다.
제가 지만원을 알게 된 것은 물론 얼굴은 모르지요. 서로 이름만 알고 있지요. <clears throat> 2007년 2월 6일자입니다. 가칭 호국정당 시스템 21 창당위원장인 지만원의 초청을 받고 부산 광안리에서 그를 초면에 만났습니다. 거기 초면에 만난 장소에서 서로 인사를 나눈 사람들은 부산광역시당 창단에 앞장섰다는 박모 목사.